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영광의 영으로 가득히 임재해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성령을 체험하라 라는 그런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귀한 깨달음을 나눌 터인데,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40년 동안 철야기도한 것, 그래도 응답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단 4초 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받고 또 병을 고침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은 실제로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제가 이 책을 써놓고도 오전에 이 책을 한번 다 읽었어요. 근데 이야 정말 좋은 책이다, 놀라운 책이다 라는 그런 감동이 오면서, 여러분 이제 마지막 때에는 성령시대입니다. 구약에는 여호와의 신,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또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만지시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셨고 그들의 집에 찾아가셨고 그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함께 움직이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이 땅에 있는 것보다 올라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 왜냐? 올라가면 다른 보혜사 성령이 오실 터인데 그 성령이 오시면 너희 속에 거하실 것이요 너희와 함께 계시겠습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쏟으며 우리 대신 죄와 목마름과 병과 가난과 어리석음을 다 짊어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를 쏟으셨습니다. 땀을 흘리셨습니다. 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대신 예수님께서 피와 땀과 눈물을 쏟으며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피를 쏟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땀을 흘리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값을 지불한 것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죄를 사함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됩니다. 또 성령이 그 속에 들어오시는데 조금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생수의 강처럼 넘치게 들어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순간에 모든 병이 떠나가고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고침받아서 육체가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어리석음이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여러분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11장 2절에 말씀하기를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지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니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지혜의 신이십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보고 놀랐습니다. 아니 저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어떻게 저렇게 지혜로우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서 남방여왕이 땅끝에서부터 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하노니 나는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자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은 우리 속에 영원히 들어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솔로몬보다 더 큰 지혜, 곧 예수의 지혜가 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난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더 이상 가난하지 않습니다. 가난은 지옥의 속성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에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졌고 천국에는 가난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가난을 다 짊어지셨으므로 여러분, 부유한 믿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함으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기적적으로 모든 것을 공급하심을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풍요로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얼마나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케 되심은 그의 가난케 되심을 인하여 너희를 부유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목마름과 병과 가난과 어리석음을 다 짊어지셨으므로 우리는 더 이상 그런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신분을 가졌습니다. 의인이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가 되었습니다. 건강한 자가 되었습니다. 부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믿으시면 박수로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찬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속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예수님하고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하고 부르는 것이 익숙해져야 됩니다. 성령님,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할까요? 무릎을 꿇고 방기도를 3시간 할까요? 아니면 성경을 100장 읽어야 될까요? 찬송을 1장부터 500장까지 불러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10만 원 주세요 하면서 10만 원을 놓고 1시간 동안 울면서 기도해야 됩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내 안에 성령님께서 가득히 임재해 계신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님, 숨을 들이키면서 성령님 하고 성령과 함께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잠잘 때에도 성령님께서 내 안에 가득히 계시고 나를 덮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덮고 계십니다. 여러분 속에 가득히 들어와 계십니다. 눈을 뜨는 순간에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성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령님. 오늘도 참 행복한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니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제 온 마음을 다해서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말하고 생각하고 듣고 행동하고 성령님과 함께 걷고 뛰기를 원하며 모든 일을 성령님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온 마음을 다해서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성령님 행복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무엇을 구했습니까? 아우 힘들어 또 회사 가야 되나? 아우 힘들어 돈 문제. 아우 힘들어 몸이 아프잖아. 그런 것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가득히 들어와 계신 성령님을 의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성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령님.
우리는 눈을 질끈 감고 주여 하나님 하는 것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작은 목소리로 한마디 한마디 차근차근 말을 해도 나는 다 알아듣는단다. 그리고 나는 너 속에 지금 살아있단다. 여러분, 이방인들은 말을 많이 해야만 들을 줄 생각하고 많이 비는 것입니다. 100번 1000번 계속 빌면 응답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너희는 이방인처럼 그렇게 빌지 말아라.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다 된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한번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았다고 믿습니다. 길 가면서 오 하나님, 저에게 이런 것이 필요한데요, 좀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구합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과 함께 숨쉬고, 성령님과 함께 말하고 생각하고, 성령님과 함께 보고, 성령님과 함께 손을 내밀어 안수하고, 성령님과 함께 걷고, 성령님과 함께 공부를 하고, 성령님과 함께 책을 읽고 책을 쓰기도 하고, 성령님과 함께 운전하고, 성령님과 함께 요리를 하고, 성령님과 함께 옷을 입고, 성령님과 함께 운동을 하고, 여러분 모든 것을 성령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2장 1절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은 영으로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숨쉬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만난 것 같군요. 한번 인사하세요. 영광입니다. 여러분, 저를 보니까 예수님 만난 것 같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26살 때 제 아내가 저를 만났습니다. 그때 제 아내가 한 말이, 아, 나 당신 만나니까 예수님 만난 것 같아. 예수님하고 데이트하는 것 같아. 예수님하고 식사하는 것 같아. 예수님과 함께 여행하는 것 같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나를 보는 사람은 예수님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을 볼 때에도 예수님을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의 눈동자 속에 예수님의 눈동자가 보입니다. 여러분의 호흡 속에 예수님의 호흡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입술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귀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께서 함께 들으시는 것을 못 느낍니까? 내 심장에 예수님의 심장 고동 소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펄떡 펄떡 펄떡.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 여러분 손을 한번 펴보세요. 내 손에 예수님의 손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십니까? 제자들이 나와서 두루 전파했어요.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느라 손을 얹은지 말라고 했는데 손을 제자들이 얹었습니다. 근데 누가 맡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위에 함께 얹었습니다. 따라합니다. 내 손에 예수님의 손이 함께 있다. 내가 손을 얹으면 예수님이 함께 얹으신다.
아, 이 따라 잘해야 돼. 따라해야 돼요. <laughs> 손을 펴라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힘을 주시고, 여러분 내 손에 권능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내 손에 성령의 권능이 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들어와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번 한 방울 들어와 있다. 2번 한 컵 들어와 있다. 3번 한 동이 들어와 있다. 4번 아마존강 같이 넘치게 들어와 있다. 몇 번입니까? 4번 맞습니까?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찬양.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목마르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푹 찌르는 순간에 그 순간 피와 물이 함께 쏟아져 내렸습니다. 피는 우리의 죄를 사하는 것입니다. 물은 우리에게 생수의 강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순간에 죄를 사함받을 뿐 아니라 성령이 동시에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데 조금이 아니라 가득히 들어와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순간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가 다 용서받은 것을 믿으십니까? 물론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지는 죄들을 자백합니다. 그러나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를 다 용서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순간순간마다 죄를 자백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고 여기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의인이십니다. 아멘 사서 당신은 의인이십니다. 오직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습니다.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라고 했습니다. 의인은 그 구한 것을 다 받는다고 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동일하게 성령이 들어오시는데 그 성령은 조금 들어오신 것이 아니라 강물처럼 넘치게 들어왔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절 끝나고 큰 날에 서서 외쳤습니다. 랍비들은 보통 서서 외치지 않습니다. 앉아서 가르칩니다. 여러분, 산상보훈을 가르치실 때도 산 언덕에 앉아서 가르쳤습니다. 예수께서 앉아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크게 외쳤습니다. 랍비가 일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말할 때예요. 모든 사람들은 귀를 크게 열고 들으라. 다른 것은 놓치더라도 잊어먹더라도 다른 것은 못 듣더라도 너희는 지금 이 말은 미키마우스의 귀처럼 크게 열고 꼭 들어야 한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의 발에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가득히 계십니다. 나는 성령 충만하다.
믿습니까? 저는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10년 이상을 매일 성령 충만받기 위해서 눈만 뜨면 성령님 안녕하세요 말한 게 아니라 눈만 뜨면 무릎을 꿇고 나는 지금 비어 있습니다. 허전합니다. 외롭습니다. 쓸쓸합니다. 공허합니다. 나는 괴롭습니다 하면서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하며 방언으로 3시간씩 기도했어요. 주기도 패턴으로 기도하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3시간, 7시간 기도하면 성령 충만해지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땀을 많이 흘리면 하나님께서 그 땀에 대한 보상으로 성령을 주시겠지. 내가 눈물이 많이 쏟으면 그 눈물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더 많이 주시겠지. 내가 피를 토하듯이 몸에서 피가 나도록 무릎이 깨어져서 피가 터지도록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보상으로 내 큰 권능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10년 이상의 세월을 보내면서 나는 목이 말라요, 나는 갈급해요, 나는 클클한 심령으로 왔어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더 많이 주세요, 성령 충만 주세요 라고 부르짖은 말이 10년을 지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목이 마르고 허전했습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안 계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손이 떨리면 성령님께서 나를 만지시는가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30분도 못 되어 또 죄를 짓고 또 힘들어졌습니다. 낙심되고 믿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는 이제 도저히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길을 모르겠다. 금식을 많이 하면 될까? 20일을 하면 될까? 그러다가 14일 정도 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21일 금식기도 했으면 제가 큰 권능을 받았다면 오늘 이 주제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21일 금식기도하는 방법, 그런 걸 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증인이 아니라 금식기도의 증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증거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 피를 증거했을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증거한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을 증거했을 것입니다. 예수의 땀을 증거한 것이 아니라 내 땀을 자랑했을 것입니다. 예수의 눈물을 증거한 것이 아니라 내 눈물을 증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10년 동안에 땀과 피와 눈물을 쏟으면서 몸부림쳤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는 도저히 못하겠다. 모든 것을 내려놔야겠다 하고 포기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혹시 금식기도를 해봤습니까? 40일 금식기도 1년에 한 번씩 하는 분들 있죠? 아, 이제 신년 1월 1일이니까 내가 기도원 들어와서 40일 금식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장로님들은 우리 목사님은 나보다 대단한 분이야. 나는 40일 금식기도 못하는데 우리 목사님 매해마다 40일 금식기도를 해. 우리는 40일 금식기도는 못하지만 40일 새벽기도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 뭐 그런 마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숨도 못 쉬는 거죠. 20일 금식기도 작정을 했다가 14일 정도 하고 그만두었습니다. 내가 14일 동안 굶었는데도 하나님 나를 안 만나주시니까 난 틀렸다. 그리고 하나님 나 서운한 거 아니고 작정한 거니까 내가 포기합니다. 그리고는 기도를 그만두는데 제가 얼마 전에 부산에 내려가니까 그 부산의 한 목사님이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젊은 청년의 때에 산에 올라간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고달파서 내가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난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라고 하고는 그분이 소주 두 병을 사들고 쥐약 한 병을 사들고 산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해서 하나님 나를 만나주지 않으면 난 자살하겠다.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났습니다. 3일 동안 금식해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3일 해도 안 만나주시는 분이니까 틀렸다 하고는 소주 한 병을 들이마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소주는 쥐약이 빨리 퍼지게 하기 위한 효과가 있나 봐요. 그분 나름대로는. 그 다음에 이 쥐약을 또 한 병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주 한 병을 들이마셨는데 그냥 쓰러져 버렸어요. 근데 신기하게 하나님께서 그걸 다 토하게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살아가셨는데 그분이 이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라 이 책을 보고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그게 아니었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과 땀을 다 쏟으셨으므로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를 사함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그리고 성령의 권능으로 임하시는데 그것을 모르고 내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의로워지려고 성령 충만과 권능을 받으려고 몸부림을 쳤구나. 그는 회개하게 됐습니다. 한 목사님이 40일 금식기도하고 난 다음에 반신불수가 돼서 사모님과 친구 한 분과 함께 들뚝거리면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김열방 목사님, 왜 40일 금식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지 않습니까? 저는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 목사님이 쓰신 성령님과 인격적인 교제법이라는 책을 읽고 김열방 목사님 한번 만나고 죽자. 그렇게 해서 만나러 왔습니다. 근데 제가 미소를 지으면서 그분의 머리에 예수 이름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1분도 채 안 됐는데 성령의 권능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했고 턱이 덜덜 떨리면서 입에서 방언이 터져나오기 시작하고 그가 성령 충만케 되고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가 능력을 끌어내리는 비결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이름의 그 비밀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미 우리 속에 예수 이름을 가지고 들어와 계십니다. 내 이름으로 이날 보혜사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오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예수 이름을 가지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길을 걸으면서 오 주님, 저는 이제 더 이상 길을 못 찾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큰 권능을 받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성령님께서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람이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해진지 아니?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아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방언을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1시간 이상, 3시간, 7시간 정도 기도하면 성령 충만한 느낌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란다. 성령 충만 받는 비결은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뭡니까? 알려만 주신다면 제가 어떤 대가라도 다 지불하겠습니다. 그것은 너무 큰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너의 행위를 다 내려놓는 것이야.
너의 땀과 너의 피와 너의 눈물을 다 내려놓아야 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흘린 피와 땀과 눈물을 믿기만 하면 돼. 그리고 저희 깨닫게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어떻게 마십니까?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이 그 비결이 난다. 무엇을 믿습니까? 나도 믿어왔습니다. 라고 할 때 너의 행위를 믿지 않았냐? 너가 3시간 기도했다는 것을 믿지 않았냐? 너가 철야했다는 것을 믿지 않았냐? 너가 많은 행위를 한 것을 믿지 않았냐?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너 대신 피를 쏟은 것, 너 대신 물을 쏟은 것, 너 대신 땀을 흘린 것, 너 속에 실제로 가득히 들어가신 것을 믿으라. 나를 믿는 자는 여러분 역사적인 예수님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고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어떤 사람의 개인 간증이 아니라 성경의 이름과 같이. 한 신학생이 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함께 기도하는 동료 중에서 자기보다 나이 많은 전도사님 한 분이 말했습니다. 아, 아무리 전도사, 예, 사람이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인지 아는가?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영어도 잘하고 설교도 잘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뭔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성령 충만한 거 아닙니까? 아니야. 방언을 받아야 돼. 방언을. 그래요? 그래서 그는 보따리를 싸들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방언 받겠다고. 그런데 같이 동료들끼리 모여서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만 방언을 못하니까 영어로 방언하는 것처럼 막 흉내를 내가면서 영어 주기도문을 외우고 영어 사도신경을 외우고 했습니다. 그런데 양심에는 난 방언을 받지 않았는데 이렇게 영어로 흉내만 내면 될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또 산꼭대기에 올라와서 소나무 뿌리를 뽑겠다라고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한참을 기도하다 지쳐 쓰러졌을 때 그때 방언이 터져나왔어요. 소나무 뿌리를 뽑았기 때문에 방언을 받은 게 아니고 성령을 체험한 게 아니고 다 포기하고 지쳤을 때 그때 성령의 역사하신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소나무 뿌리 뽑을 정도로 땀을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특이 있어서 이렇게 방언도 주시고 성령도 체험하게 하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 이제 방언 받았으니까 잘 됐구만. 사람이 말이야 자고로 매일매일 성령 충만하려면 딱 한 가지 비결밖에 없는데 그것은 바로 한 시간씩 기도하는 것이라네 하고 그 전도사님이 알려주었어요. 그래요? 하고 듣는 순간에 그 말이 가슴에 꽉 박혀버렸어요. 그 이후로 50년 동안을 매일 한 시간씩 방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겠다고 살아왔고 지금도 마찬가지. 그리고 얼마 전에 은퇴했지만 지금 말씀하기를 나는 아직도 마음이 허전하다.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진정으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모르겠다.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단 한 가지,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는 것이다. 손이 떨릴 때까지 성막정 기도를 하고 주기도 패턴으로 기도하고 온갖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그분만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수많은 성도들이 따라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 동안 깨어있을 수 있느냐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깨어있어야만이 성령 충만하고 시험에 들지 않는 것 아닙니까? 깨어있으란 말은 집중하란 말이에요. 너희가 한 시간 동안도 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집중할 수 없느냐? 그 말씀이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시간 동안 땀방울이 빗방울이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33년 동안에 딱 한 번만 하신 거예요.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갔습니다. 물론 기도한 적도 있었지만 많은 경우에는 쉬셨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저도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가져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성령님 이 말씀은 무엇을 뜻하나요? 성령님 깨달음을 주세요. 성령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성령님과 함께 참 기쁩니다. 성령님과 늘 데이트하고 혼자 앉아서 책을 읽고 혼자 산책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실제로 우리에게 와 계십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할 사람은 권능을 받아야 있습니다. 성령 따로 받고 권능을 따로 받는 사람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구주로 믿지만 성령을 또 따로 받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는 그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